이름 성동일, 천구백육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생. 혼인관계가 성립되지 않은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아버지가 집을 나가 출생신고도 하지 못한 채 매우 가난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한다. 이름이 없어 동네 어른들이 성종훈이라 불렀다고 하며 어머니가 새벽 네 시까지 포장마차를 운영하는 탓에 여덟 살 터울의 친누나가 남의 집 일을 도와주며 성동일을 키워줬다고 한다. 성동일의 어머니가 자살을 결심하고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음식을 먹이려던 때 순댓국을 고른 아이들을 보고 비싼 것도 못 먹는 아이들을 두고 떠나기엔 아직 이르다 생각해 어머니의 수소문 끝에 아버지와 재결합했다고 한다. 성동일을 매우 미워한 아버지는 성동일과 만난 다음 날부터 동네 사람들이 성동일을 피신시킬 만큼 심하게 폭력을 행사했다고 하며 이 탓에 어렸을 적 꿈은 집을 나가 사는 것이었다고 한다. 여담으로 열 살이 돼서야 학교를 들어간 탓에 공부를 정말 못했다고 한다. 고등학교 시절 구구단도 제대로 못할 수준이었으며 전교 꼴찌였다고 한다. 고등학교 졸업 후 곧바로 유한공업전문대학 기계설계과에 입학했지만 전공 자체가 적성에 안 맞았다고 한다. 늦가을에 우연히 대학로에 놀러갔다가 연극하는 사람들과 술자리를 갖게 되고 연극판에 뛰어들었다. 연극판으로 뛰어든 후 십 년 동안 총 백이십만 원을 벌 만큼 생활고에 시달렸다고 한다. 가난해서 다른 일을 선택할 여지가 없었다고 하며 공채 탤런트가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에스비에스 일 기 공채 탤런트 시험을 치르게 된다. 연극 무대에서 쌓아온 실력 덕에 한 번에 오디션에 합격했지만 공채 탤런트의 특성상 어떤 배역을 맡아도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생활했다고 하며 일이 많아서 잠을 못 자는 게 꿈이었다고 한다. 어느 날 우연히 유명 배우가 밴에 앉아 컵라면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저렇게 유명한 애는 얼마나 바쁘길래 라면을 먹을까? 나도 저렇게 바빠서 라면 좀 먹고 싶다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여담으로 반지하에서 이십오 년 동안 생활했다고 한다. 공채 시험에서 합격한 후 당시 연극판 특유의 톤 때문에 엔지를 많이 냈다고 한다. 천구백구십이 년 관촌수필이란 드라마 촬영 중 짧은 대사임에도 불구하고 드라마에 맞지 않는 연극 톤 때문에 연이어 엔지가 났고 이에 이종환 감독이 처음에는 좋은 말로 타일렀지만 나중에는 성동일에게 욕을 퍼부을 만큼 매우 심각했다고 한다. 이 일 때문에 칠 년 동안 캐스팅 제의를 하나도 받지 못했다고 하며 이만 팔천 원을 벌려고 몸에 금칠을 한 후 움직이지도 못하는 성동일을 본 김동현 배우가 애들 먼저 찍어줘라라고 할 만큼 안쓰러운 일화도 있다고 한다. 워낙 얼굴이 안 알려진 탓에 한 드라마에 일 인 이 역으로 출연한 적도 있고 다사다난한 무명 시절을 보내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드라마 은실이로 유명세의 흐름을 탄다. 처음 은실이에서 맡은 배역은 극장남자 일의 대사도 형님 오셨소 한마디가 고작이었지만 어차피 단역인 거 도끼를 품고 중간에 잘리더라도 내 맘대로 막 해보자는 생각을 가지고 대사가 없는데도 대사를 치는 등 성동일 특유의 애드립이 감독의 인정을 받아 빨간 양말 양정팔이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진다. 재미있는 설정을 해보라는 피디의 말에 전라도 사투리를 쓰겠다고 한 후 전라도 화순에 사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 대본에 있던 모든 서울말을 전라도 사투리로 바꿨다고 한다. 처음에는 작가에게 대본대로 안 했다고 꾸중을 듣다가
A few moments later.
나중에는 모든 대사를 전라도 사투리로 써줬다고 하며 어설픈 멋쟁이라는 캐릭터성을 부각시키기 위해 며칠 동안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며 상표 없는 빨간 양말을 구해왔다고 한다. 이러한 그의 노력과 연기력은 대중들의 취향을 정확하게 저격했고 엄청난 인기에 힘입어 빨간 양말의 뽕짝 메들리라는 앨범을 내는 지경까지 도달한다. 여담으로 성동일은 빨간 양말 양정팔에 대해 뭐든지 도끼를 품으면 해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확신으로 만들어줬다. 연기하는 이유와 자신감을 심어준 소중한 역할이라고 발언했으며 짝사랑 전문 캐릭터를 살려 당시 열 편이 넘는 씨에프를 찍게 된다. 대세를 탄 후 여러 작품을 찍으며 국민 배우로 변신하게 된다. 야인시대, 국가대표, 추노, 응답하라 시리즈, 라이브 등 쉬지 않고 항상 새로운 캐릭터를 보여주는 그의 모습은 이렇게 연기하겠지가 아닌 이렇게 연기한다고? 같이 항상 예상을 뛰어넘는 신선한 바람을 불러왔고 희극에서 튀어나온 듯한 익살스러운 캐릭터와 정극에 어울리는 캐릭터 모든 것을 즐기며 소화하는 연기력은 관객들에게 감탄과 탄성을 불러일으켰다. 보통 작품 하나를 찍으려면 엄청난 몰입을 요구하는 배우의 직업 특성상 배역에서 빠져나오기 힘들어하는 배우도 있는데 성동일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는커녕 마치 옷을 갈아입듯이 일 년 안에 수많은 작품을 찍으며 국민 배우라는 타이틀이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성동일은 연기자를 예술가가 아니고 기술자라고 표현한다. 성동일 왈, 직업이 목수면 양옥이든 한옥이든 창고든 경계 없이 다 지어야죠. 그게 목수죠. 주변 사람들은 저에게 작품을 안 가리냐고 하는데 그게 제 신조예요. 기술자잖아요 라고 발언하며 항상 과거부터 쭉 지켜온 신념을 보여준다. 배우는 직업이기에 항상 최선을 다하지만 훌륭한 배우보다는 훌륭한 남편, 훌륭한 아버지라는 말을 더 좋아한다고 하며 연기를 잘하는 법에 대해 멋을 내지 말고 절실해야 한다. 원하는 게 외제차라면 외제차를 탈 만큼 열심히 할 것이고 경차라면 그 정도까지 하는 것이다. 나의 연기 원동력은 가족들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후배들에게 뜻깊은 조언을 해줌과 동시에 깊은 가족사랑을 전했다. 여담으로 어지간하면 감독과 절대 싸우지 않는데 이 이유는 일관적이게 감독을 믿기도 하고 시나리오를 수백 번 읽고 삼에서 사 년을 준비한 감독이 그 작품에서 가장 전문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성동일의 인생 최고 작품은 아내를 만나고 가정을 만든 것이라고 한다. 그가 연기를 하는 이유는 예술을 하려는 것이 아니고 가장 노릇을 하기 위해서라고 하며 끊임없이 작품에 나오는 이유는 가족들이 피자를 먹고 싶다고 할 때 돈 걱정 없이 먹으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고 이 행복감에 맛을 들이니까 이제 쉬고 싶지 않다고 발언하며 가족에 대해 항상 변함없는 애정을 보여준다. 엄청난 애주가로 유명하다. 성동일 집에 가면 감독이나 제작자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할 만큼 술을 많이 마신다고 하며 술을 마시기 위해 조인성, 공효진, 이광수 등 다양한 배우들이 성동일의 집에 초대됐다고 한다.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껴 배역을 거절할 때는 무조건 자신을 찾아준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위해 술자리를 만든 후 꼭 얼굴을 보고 거절한다고 하며 촬영이 시작하면 어색함을 없애기 위해 스태프들과 일주일 내내 술을 마시거나 단합대회를 연다고 한다. 술을 마실 때도 성동일만의 철학이 있는데 가족을 위해 항상 집 앞이나 집에서 술을 마시는 것이라고 한다. 여담으로 술을 마실 때 이야깃거리로 삼십 퍼센트는 다음날 촬영에 대해 얘기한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 워밍업을 한 셈이니 다음날 촬영이 수월해진다고 한다. 어릴 적 성동일 배우가 너무 좋아 찾아본 인터뷰에서 가장 인상 깊던 문구가 떠오른다. 눈물을 흘린 적도 많지만 연극에서 배운 건 고생이 아니라 기다림이었어요. 성동일에 대해 알아보았다. 원하시는 인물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